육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송곳으로 뚫어진 귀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부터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율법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모세가 받은 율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하나는 십계명이고, 두 번째로는 민사법, 형사법에 관한 시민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성막의 건축에 관한 그런 율례들을 모세가 받아가지고 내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출애굽기 이십일 장부터는 주로 이스라엘 사회를 어, 규율할, 규율할 그런 민사법, 형사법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시민법의 제일 서두에 하나님이 다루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바로 히브리 노예 문제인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히브리 노예 문제, 이 노예 제도에 관한 문제를 시민법에 다루고 있느냐? 저는 하나님께서 이만큼 인권의 문제를 중요하게 여기시고 계시다 하는 것을 확신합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는 칠십 년대, 팔십 년대보다도 더 많은 인권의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할 수 없던 말도 우리는 마음껏 말할 수 있고, 그때 누리지 못한 자유도 우리가 마음껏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의 동족들, 바로 우리의 피를 난 피부치요, 어, 우리의 동족이 인권의 사각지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가장 가까운 북쪽에 지금, 어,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인권의 사각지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히브리 노예 문제를 이 시민법의 서두에 다룰 정도로 인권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북한 동포들의 인권 문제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요, 인권이 주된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노예가 해방되어 자유를 얻게 됐는데도 그 자유를 포기하고 스스로 주인의 종이 된 그런 헌신한 사람의 얘기입니다. 그러나 워낙 하나님이 인권 문제를 중요하게 여기시고 오늘 우리 사회가 이 인권 문제에 관하여 참 큰 아픔을 겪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먼저 좀 생각을 하겠습니다. 이 히브리 노예 제도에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읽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노예 제도를 옹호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노예 제도가 인간의 악 가운데 악인데 하나님은 그런 제도를 당장에 폐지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어떻게 해서 노예 제도를 이렇게 정규적인 규례를 주시고 법을 주셔서 제정을 하시느냐, 이런 질문을 가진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 마음속에는 노예제도 하면 아프리카의 노예 시장이나 아니면은, 어, 미국 남부의 그 노, 흑인 노예나 이런 것을 상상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이 규정하고 있는 히브리 노예 제도는 인권을 탄압하기 위한 제도가 아니라 도리어 사람을 구원하고 인권을 보장하는 그런 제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율법을 보게 되면 히브리인이 동족을 노예로 삼을 수 있는 경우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출애굽기 이십이 장 삼 절에 도적이 도적질할 때는 도적질하다 걸렸다면 그 도적질한 것을 네 배 혹은 다섯 배로 배상을 해줘야 되는데 도적이 그것을 배상할 것이 없다. 그러면 배상할 것이 없는 사람은 그 몸을 팔아서 노예가 되라. 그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도적질한 것을 배상 못하는 것을 갚기 위해서 노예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히브리 노예들은 주로 누구냐? 도적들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너무나 가난해서 자기 힘으로 먹고 살 수 없을 때는 차라리 머슴으로 들어가서 살아서 생계를 유지해라. 레위기 이십오 장 삼십구 절에 보면 네 동족이 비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처럼 부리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도적질에서 갚을 것이 없는 경우 아니면 굶어 죽게 된 경우, 이 두 가지가 노예가 되는 경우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두 가지 경우에 노예제도를 허용하시더라도 많은 제한을 두신 것입니다. 육 년이 지나면 반드시 자유를 주라. 그 말에 칠 년째는 반드시 그를 해방시켜라. 그리고 그에게 일을 시켜도 형제를 대하듯이 대할 것이요 또 가족을 대하듯이 대접을 해라. 이렇게 규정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히브리 노예 제도는 사실은 망한 사람을 살리는 제도요, 일정 기간 그에게 회복의 기회를 주는 그런 은혜스러운 제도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은 종을 부릴 때에 종이 아니라 상전을 모시고 있다, 이런 말을 한 것입니다. 더구나 육 년이 지나서 칠 년째 자유를 줄 때에도 빈손으로 내보내지 말라고 했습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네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네게 팔렸다 하자, 네 종이 되었다 하자. 만일 육 년을 너를 섬겼거든 제칠 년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것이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에는 공수로 가게 하지 말고 네 양무리 중에서와 타작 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다 생각해 보세요. 도적놈이 도적을 해가지고 어, 갚을 것이 없어서 노예 생활했는데 육 년 했는데 그를 형제처럼 대하고 그가 육 년이라면 칠 년째는 자유를 주되 퇴직금까지 줘서 내보내라. 어? 퇴직금을 양무리에서도 주고 타작마당에서도 주고 포도주 틀에서도 줘라. 이런 것이 히브리 노예 제도인 것입니다. 얼마나 은혜스러운 제도입니까? 우리는 이 히브리 노예 제도에 나타난 하나님의 너그럽고 후한 마음을 가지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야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멸망당했는지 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당한 이유는 바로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살지 아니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열왕기 사, 사 장 일 절에 보면 선지자의 생도가 신학을 공부하다가 어, 빚을 지고 그러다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신학을 공부하다 신학생이 등록금 내다가 아, 그 죽었으니 그 아내는 어떻게 됩니까? 아들은 둘이 있는데 빚을 준 사람이 와가지고 채주가 와서 내 남편은 죽었으니 내 아들들을 종으로 삼아야 되겠다. 아버지가 빚졌을 때 아들을 종으로 삼으라고 하는 것은 율법에 없는 제도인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허락한 경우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벌써 열왕기 하에 오면 이스라엘 백성은 이런 못된 짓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의 생도의 아내가 엘리사 선지자한테 가서 선지자여, 우리 남편이 신학 공부하다가 이렇게 일찍 죽어버렸고 공부할 때 등록금 때문에 빚을 지게 됐는데 우리 두 아들이 종이 되게 되었으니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엘리사 선지자가 동네 가서 그릇을 있는 대로 빌려와라. 빌려오니까 거기다가 기름을 채우는 기적을 이루어서 그 선지자 생도의 아내가 기름 팔아가지고 그래서 그 빚을 갚고 그리고는 두 아들이 종되는 것을 면했다 하는 얘기가 열왕기 하 사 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으로 삼을 수 없는 경우를 종으로 삼으려고 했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또 예레미야 선지자 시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 년째 자유를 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전면으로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 십칠 절에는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그러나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나를 듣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언한 것을 실행치 아니하였은즉 너희를 칼과 염병과 기근에 붙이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너희를 세계 열방 중에 흩어지게 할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를 육 년 부려먹었으면 그가 아무리 도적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아, 퇴직금 줘서 내보내라 했는데 칠 년째도 아, 육 년 부려먹어보니까 사람 부리는 게 좋긴 좋구만 해서 자유를 안 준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칼과 염병으로 치시고 세계 모든 민족 위에 흩어버리셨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 가운데 큰 죄악이 바로 이 인권 문제를 소홀히 여기고 남에게 줄 자유를 주지 아니했기 때문에 자기의 자유를 빼앗겼다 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남의 자유를 억압하고 주어야 될 자유를 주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서도 그의 자유를 빼앗으실 것입니다. 아프가니스탄의 탈레반 정권이 그 예고, 그 뒤를 따른 것이 이라크의 후세인이고, 이제 그 뒤를 따라갈 자가 누구냐면 북한의 김정일이다 그 말이에요. 남에게 자유를 주지 않고 그 애비 때부터 시작해서 김일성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김정일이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우리 동포들을 누르고 억압하고 죽이고 그런 죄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핵까지 만들어서 남한까지 위협을 하고, 남한까지 위협해서 미국이 치게 되면 우리는 남한을 인질로 잡아서 남한 같이 죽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 것이 이 악한 김정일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는 남의 자유를 억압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의 자유를 빼앗을 때가 이제 속히 올 줄로 믿습니다. 그의 생명도 얼마 남지 아니했습니다. 저는 그를 죽으라고 기도하지는 않습니다. 죽고 살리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일이요. 그러나 그가 해야 될 일은 있습니다. 그는 정권을 놔야 됩니다. 그는 핵을 만지고 움직일 존재가 못 되는 악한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정권에서 물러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그리스도인들은 이 문제에 있어서 명확해야 됩니다. 왜 한국 정부는 이 문제에 관해서 우물쭈물 흐리멍텅 애매모호 하느냐 그 말이에요. 그것은 참으로 잘못이에요. 장관들이 뭐 거기 가서 뭐 회담 하나 했다고 하 뭐 몇 달 동안 건수 없었는데 좋은 건수 생겼다고 희희낙낙할 때가 아니다 그 말입니다. 지금 핵을 만들어서 전 세계를 협박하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히 해야 됩니다. 핵은 안 된다. 핵을 만드는 것은 좋지만 너는 핵을 가질 존재가 못 된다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하고 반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남의 인권을 억압하는 자와 함께 편들 수 없습니다. 남의 자유를 억압하는 자와 함께 도와서 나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그렇게 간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정부의 활동에 대해서도 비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독교는 자유를 원하는 것이요, 또한 나의 자유뿐만이 아니라 남의 자유도 원하는 것이 참된 기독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인권을 중시 여기고 자유를 중시 여기는 하나님의 심정으로 사시고 그 심정으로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핵심은요, 지금 인권 문제가 핵심은 아닙니다. 이 본문의 핵심은 뭐냐? 칠 년이 되어서 자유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나는 내 자유를 원치 아니하고 스스로 노예가 되겠습니다. 주인이 좋아서 내가 주인의 노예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는 경우다 그 말입니다. 이 노예가 처음 노예로 들어올 때 가족이 있었으면 칠 년 나갈 때 그 가족이 같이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노예가 들어올 때는 총각이었는데 주인이 가만 보니까 아, 저 노예가 총각인데 장가도 못 들고 와서 도둑질하다가 이렇게 노예가 됐는데 아, 보니까 젊을 때 실수는 한번 했지만 인간이 저 괜찮구나 해서 자기의 여종을 붙여서 장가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여종은 누구 거냐? 주인 겁니다. 그래서 그, 어, 히브리 노예가 와서 주인이 붙여준 여종과 살고 자식을 낳고 했으면 그 자식도 주인 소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칠 년째 자유를 얻어 나갈 때는 어, 부인과 자식은 놓고 자기 혼자 자유를 얻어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남자 노예가 아이고 나는 주인을 사랑하고 내 처를 사랑하고 내 자식을 사랑해서 내가 스스로 이제부터는 주인의 종이 되어 영영토록 주를 섬기, 주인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에는 어, 주인은 약간 공개적인 의식이 필요합니다. 그를 어디로 데려가냐면 재판장에게 데리고 가는 겁니다. 그럼 어, 그 종은 재판장에게 자기 의사를 분명히 얘기해야 됩니다. 그러면 재판장은 그를 데리고 문이나 문설주에 가서 귀를 대고 송곳으로 그 귀를 뚫는 겁니다. 어? 요새는 사람들이 일부러 돈 주고 뚫잖아요. 왜냐하면 귀걸이 하려고 음? 하는데 히브리 사람들이 이 문설주에 대고 귀를 뚫었다 하는 것은 뭐냐면 이제는 내가 주인의 말씀에 순종하고 영영이 종이 되겠습니다 하는 공개적인 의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의식을 거쳐서 자발적인 의사에 의해서 히브리 종은 칠 년째부터는 영영이 주인의 종이 되어 주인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십구 세기에 미국의 노예를 해방한 유명한 대통령 이름을 아시죠? 아브라함 누구더라? 아브라함 링컨. 링컨이죠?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천팔백육십일 년부터 육십오 년까지 남북전쟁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서 미국의 노예를 해방했습니다. 그런데 링컨 대통령이 하루는 노예 시장에 나갔습니다. 노예 시장에 나가니까 한, 어, 젊은 처녀가 주인에게 몹시 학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링컨이, 어, 흥정을 해가지고 그 젊은, 어, 여자를 종으로 샀습니다. 사가지고는 같이 길을 갑니다. 그리고 그 여자에게 말합니다. 여자여, 그대는 이제 자유니라. Young lady, you are free now. 그러니까 이 여자가 내 귀가 잘못됐나? 잠시 가만히 있더니 이렇게 물어봅니다. What does that mean? 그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무엇이나 말할 수 있다는 뜻입니까? 링컨이 Yes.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무엇이나 할 수 있다는 뜻입니까? 링컨이 Yes. 내가 가고 싶은 곳에는 어디든지 갈 수 있다는 뜻입니까? 링컨이 Yes. 네가 가고 싶은 곳에는 어디든지 가도 좋다. You may go wherever you wanna go. 딱 대답을 하니까 이 노예가 된 여종이 눈에서 눈물이 맺힙니다. 눈물이 맺히고는 그리고는 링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가고 싶은 곳에 어디든지 갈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니 그렇다면 나는 내게 자유를 주신 당신을 따라가서 당신을 평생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얘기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히브리 종의 자발적인 종이 되는 과정과 똑같은 얘기인 것입니다. 본문에 스스로 노예가 되는 사람은 여섯 가지를 분명히 선언해야 됩니다. 스스로 노예되기도 쉬운 게 아닙니다. 여섯 가지를 분명히 선언해야 되는데, 첫째로는 그 선택이 누구의 강요에 의한 것이 아니라 자발적인 선택이라 하는 걸 선포해야 됩니다. 오 절에 종이 진정으로 말하기를, 진심으로 그렇게 말해야 됩니다. 자발적으로 이것은 내가 누구의 강요받아 종된 게 아닙니다. 누구한테 협박받아서 종된 것도 아닙니다. 내가 진심으로 그렇게 원합니다. 이런 자발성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주인과 처자식에 대한 사랑 때문에 사랑이 동기가 돼서 노예가 된다는 것을 스스로 선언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유명한 가수, 서울법대 출신 가수 최희준, 여러분 최희준을 아시죠? 그 노래가 유명한 하숙생이 있습니다만은 하숙생보다 더 좋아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맨발의 청춘 아시나요? 어? 눈물도 한숨도 나 혼자 씹어삼키며 밤거리에 뒷골목을 누비고 다녀도 사랑만은 단 하나의 목숨을 걸었다. 거리에 자식이라 욕하지 마라. 아시나요? 사랑만은 단 하나의 목숨을 걸었다. 어? 길거리 깡패도요, 사랑에는 단 하나의 목숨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고 예수님부터 큰 사랑받아서 길거리 깡패만도 못해서 되겠습니까? 깡패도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거는데 우리가 뭘 거냐 그 말이야. 우리는 사랑 때문에 자발적인 종이 되는 이 종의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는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가 다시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주인이 준 축복에 감사해서 스스로 종이 되는 겁니다. 아, 이 사람이 노예, 도적질하다 노예가 됐으니 장가 갈 수 있습니까? 장가 들어볼 수 없고 뭐 애기 낳는 것을 꿈도 못 꾸는데 주인이 애도 주고 어? 또 와이프도 주고 해서 장가를 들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은혜에 감사해서 주인을 영영히 섬기겠다. 이 감사가 원인이 되어야 됩니다. 네 번째로는 자발적인 종이 되는 것도 공개적으로 선포해야 됩니다. 그냥 은밀한 곳에서 나는 종이 되겠습니다. 그거 아니죠. 공개적으로 제사장한테 가서 자기 귀를 뚫고 사람들 앞에 만천하에 공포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것도 사람들 앞에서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이걸 공포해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당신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아유, 그런 곤란한 질문 하지 마. 자꾸 그러지 마시고요. 음, 담대하게 나 예수 믿습니다. 어? 이렇게 선포해야 됩니다. 저는 어디 가도요? 나 목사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 그러면 사람들이 음, 알죠. 근데 목사 아닌 척하고 하면은 그 동기가 좋지 않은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참 어디 가든지 공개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임을 드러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이 자발적인 종이 되는 것도 공개적인 의식을 거쳐 하는 것입니다. 또 자발적인 종이 되는 사람은 주인에 대한 철저한 순종을 언약하는 겁니다. 자기 귀를 뚫는다는 것은 내가 주인이 하시는 말씀이란 뭐든지 듣겠습니다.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또 여섯째로 자발적인 종은 그 미래를 완전히 주인에게 의탁하는 것입니다. 내가 영영이 주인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조건이 돼야 자발적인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종은 영영토록 주인을 섬기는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요, 인간의 자유 가운데 저차원적인 자유, 즉 육신의 자유에 관한 얘기입니다. 육신적인 자유, 정치적인 자유, 이것은 수준이 낮은 저차원의 자유예요. 그런데 이것은 고차원의 자유, 영적인 자유에 대한 모형인 것입니다. 인간은 아담과 하와가 자발적으로 범죄한 이후에 이 영적인 자유를 상실한 것입니다. 아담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을 때에 자기의 자유를 행사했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유를 행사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자기의 자유를 잃어버린 사건이 된 것입니다. 인간은 그 이후로 모든 영적인 자유를 상실했습니다. 인간은 자유의지가 있는 존재가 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인간은 자기 마음대로 행동합니다. 죄를 지은 죄인이라도 자기 마음대로는 행동합니다. 자유 행동자입니다. 프리 에이전트예요, 인간은. 그러나 인간은 프리 에이전트이기는 하지만은 영적인 자유는 상실했어요. 마귀의 종되었고 죄의 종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과 신학을 바르게 구분하려면요, 자유행동자와 자유의지의 개념이 뭔지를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인간은 자유행동자지만 영적인 자유는 상실한 존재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엉뚱한 대답을 합니다. 삼십삼 절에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 하느냐? 어?
예수님은 영적인 자유, 고차원적인 자유를 말씀하시는데 유대인들은 저차원적인 육신의 자유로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로 예수님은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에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예수 믿는 사람은 참으로 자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자유는 무슨 자유냐? 영적인 자유예요. 우리는 마귀로부터 자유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옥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책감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높은 고차원적인 자유다 그 말이에요. 고로 예수 믿는 사람은 지옥으로부터 자유케 되어 이제는 지옥 가기는 다 틀린 존재가 되고 천국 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고차원의 영적인 자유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영적인 자유를 얻은 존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옆에 계신 분하고 한번 얘기하세요. 나는 지옥 가기 다 틀렸습니다. 지옥 가기 다 틀렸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자유를 가진 그런 존재가 됐다 그 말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획득해 주신 영적인 자유, 이것을 어떻게 줄 것이, 쓸 것인가? 이 자유를 어떻게 쓸 것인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인 자유를 주시고 우리는 그 자유를 사용해서 자발적으로 다시 하나님의 종이 되어 하나님을 섬기고 서로 서로를 섬기는 종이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것도 누가 시켜서가 아니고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동기가 되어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 원인이 되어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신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그런 헌신과 그런 섬김은 은밀한 데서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공개적으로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순종하고 하나님의 종이 되되 잠깐 하다가 그만 승질나면 사표 던지고 이러는 헌신이 아니라 영영토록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종이 되기를 원하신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은 과연 귀를 뚫으셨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귀를 뚫으셨습니까? 예수님이 귀를 뚫으시고 하나님의 종이 되셨다는 말씀이 성경에 있습니까? 있습니다. 시편 사십 편 육 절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나의 귀를 통하여 들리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신다. 주께서 나의 귀를 통하여 들리신다. 이 말씀이 영어 성경에는 You have pierced my ears. 이렇게 돼 있어요. 당신이 나의 귀를 뚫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귀를 뚫었습니다. 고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 귀를 뚫은 그런 종이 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백 퍼센트 순종하고 하나님의 종이 되고 사람들의 발을 씻기고 사람들의 종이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면의 모범이심으로 여러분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 여러분 귀를 뚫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날 기독교를 가리켜서 화재보험 기독교라 말합니다. Fire Insurance Christianity. 왜 그러냐면 지옥불이 무서우니까 예수를 믿어두자 그 말이죠. 어? 그러니까 화재보험 기독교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화재보험 이상인 것입니다. 지옥불에서 해방된 걸로 그걸로 땡 종치고 막 내리고 그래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그 자유로 하나님께 우리의 귀를 뚫어 하나님의 종이 되고 서로서로를 섬기는 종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한국 가수로는 육십, 칠십 년대 최희준 씨를 좋아했다 한다면 미국 가수로는 육십, 칠십 년대에 이 통기타 치다가 전자기타 치고 하던 사람이 있어요. 유명한 밥 딜란이라는 사람인데 이 밥 딜란이라는 사람의 아, 부른 노래 가운데 제가 뭐 자주 듣던 노래도 있습니다. 일부러 들은 게 아니라 버스에서 그냥 나와서 들은 건데 Blowing in the Wind, 바람이 불러주는 노래라 하는 곡입니다. How many roads must a man walk down before you call him a man? How many roads must a man walk down before you call him a man? 이런 건데 들어보셨나요? 아유, 음악 좀 들으세요. 음? 이게 사람이 얼마나 인생의 먼 길을 더 가야 사람은 사람다워지겠느냐, 이런 내용의 가사인데요. 이게 Blowing in the Wind란 노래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나중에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 됐는데 약간 신비주의적인 기독교에 가담을 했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만은 그는 인생 후기에 품성가를 많이 불렀습니다. 밥 딜란. 그의 부른 노래 가운데 이런 게 있습니다. You are gonna have to serve somebody. 그대는 누군가를 섬겨야 할 걸세. It may be the devil. 그것은 마귀일 수도 있을 것이고, or it may be the Lord. 그것은 주님일 수도 있는 것이네. But you are gonna have to serve somebody. 그러나 그대는 누군가를 섬겨야 할 걸세. 우리는 자유를 얻었지만 이 자유는 완전한 자유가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자유는 누군가를 섬기는 자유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나는 하나님께 내 귀를 뚫지 아니하고, 나는 화재보험, 지옥은 해방되고 싶지만 하나님께 내 귀를 뚫고 싶지는 않다. 이런 사람이 계시다면 그는 마귀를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귀를 뚫어 순종하며 하나님의 섬기는 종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귀뚫음이 없는 기독교, 지옥불은 면제됐지만 예수는 믿긴 믿지만 예수를 위한 헌신과 순종이 아무것도 없는 기독교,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재앙이고 이 사회의 비극의 원인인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자유를 잃는다면, 김정일 북핵 때문에 우리 공갈 협박 쳐가지고 우리를 인질로 잡아서 우리의 자유를 잃게 된다면 그것은 우리의 귀뚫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자유를 원하지 아니했고 우리가 누군가의 자유를 위해서 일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런 결과가 오는 것이라는 사실을 생각하시고, 자유를 잃기 전에 우리는 우리의 자유도 지켜야 되겠고 남의 자유도 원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적인 귀를 하나님에 의해서 뚫어지는 그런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음악을 반주할 때에 우리 두 손을 들고 하나님이여, 내가 이 히브리 노예제도에 나타난 하나님의 너그럽고 후한 심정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낮은 차원의 영, 정치적 자유도 주셨고 높은 차원의 영적인 자유도 주셨으니 이 자유를 지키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북한 동포들 자유가 무엇인지도 모른 채 벌써 수십 년을 고통하고 있습니다. 주여, 북한의 체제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악한 자가 핵을 갖지 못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북한 동포에게도 이 자유가 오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두 손 들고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